그거 먹는 사람 많네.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지? 왜 이렇게 인기 많아?
감자 사초 유니 hentai 해요.
부끄부끄. 너도 헨타이잖아. 사람은 원래 헨타이야. 사무욕심에, 어? 식구욕구, 수민욕구, 선욕구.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다 헨타이로 태어나는 거야. 그게 맞아. 그치, 그치. 저희가 잘 알죠. 야, 우리만 헨타이가, 우리만 변태가 아니란다.
리을리응.
여러분, 안심하세요. 사람은 원래 이래. 이런 생물이야. 어쩔 수가 없어.
맞아 맞아.
캬, 너희 지켰다.
유니는 귀여운 변태야.
나 너 지켜줬다. 감사해라.
유니는 사람이 아니라 유니콘이잖아. 유니콘도 hen타이야?
응. 유니콘도 있지. 욕심이 있지.
유니야 변태여서 고마워. 힐링된다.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니? 그건 무슨 소리니? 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